릴카님 정해. 스킵해서 미션으로 이겨도 되고 서리님 찍어서
타요가 너무 과몰입하는데 나 같은 사람이 있어야 재밌는 거야 어몽어스는 얘들아. 어? 그럴 거면 명탐정 코난 보러 가! 범인 100% 잡고 계속 잡을 수 있는 그런 명탐정 코난을 보러 가세요 애니메이션을. 자 어딨냐? 릴카.
이거 좀 꺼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나 마이크 켰다고 이거.
식당 미션하고 전기실을 불 켜고 전기실 미션하고 관리실입니다. 끝. 타요.
저 CCTV실 눈길이랑 뛰다가 눈길이를 딴 데로 갔고 저는 CCTV 혼자 계속 보고 있었어요.
네, 지금 항해실에 시체가 있어요. 갈색.
그러면은 타요 형이 못 봤을 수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죽여?
아니 그러니까 형이 못 봤을 수가 없는데?
아 근데 내 CCTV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 너처럼 누가 들어왔고 누가 나왔고 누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으면 그 네 개 화면을 동시에 못 본다고.
아,
나는 근데 내 입장에서는 지도를 보고 있던 사람으로서 항해실에 두 명이 찍혔는데 릴카님 자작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아니에요. 저는 이미 죽어있는 거 보고 미션 끊고 신고했어요. 안에 들어가서.
일단 이번 킬은 타요 형이랑 타요
그 아무도 없었는데 사람은 저밖에 없었어요.
갑자기 스킵을 한다고? 아니 택택씨 갑자기 스킵을.
명탐정 타요의 감성 추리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스킵을 한다고 이 새끼. 이거 라코가 봤다 이거.
경크요.
이건 봤다 이건 봤다.
우리 사고뭉치 형. 형.
어.
형이 내 옆으로 지나갔는데 여기 시체가 있었는데요?
무슨 소리야?
어? 아까 성태 따라 같이 있지 않았어요, 타요님?
릴카님 저 일하는 거 봤죠?
네, 봤어요.
전기실에서. 릴카 누나 봤대잖아.
난 일단 서리 언니한테 죽었어.
서로 경크인 느낌이라 둘 중 하나.
서리.
누구한테 죽었어?
탱탱이.
아, 저 오빠 인포면 지도 줬나 봄. 인정?
인정. 너 캐치했구나.
아니 라코 컴퓨터가 이상한 거 같아.
혹시 전기실에 나가 있네?
라코 타요 둘 다 아닐 수도 있어.
아니야, 탱탱아 내 말 맞다니까. 내 컴퓨터 이상한 거 아니라니까.
아니 뭐 라코야 너 눈앞에서 봤어?
아니 잘 봐.
오빠 타요님한테 죽었다는데 나 단한감이야?
뭔 소리야? 너 탕프랑 시바 잡았다.
아니 관리실에 있었어? 아니 근데 타요 관리실
유년.
아이 그 왜 아무도 안 죽여? 둘 다 내가 죽였어.
아니 형.
왜 아무도 안 죽여?
타요 형 한 개만 물어볼게요. 내 컴퓨터 이상한 거 아니죠?
라코야.
네.
비밀이야.
이 새끼 뭔 지도를 탱탱이 같은데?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야. 이거 뭐 나오잖아 위치 나오니까 이걸로 죽이네. 얘 잘하니까. 이만이네 씨발. 실화냐?
이만희 무서운 애라니까.
나랑 그 아래로 내려갔었다. 원자로 터진 거 한 사람 마지막에.
릴카야.
성태야, 내가 오해했다. 너가 생각보다 청순하게 행동하더라고.
나는 그냥 화가 많은 시민이야. 미션만 깨는 화가 많을 뿐인데 의심받는다니까.
나랑 다프님이랑 겹치고 너랑 그나마 이만희님 겹치는데 서리님 너무 동선이 짧아.
근데 내가 에이스라 죽일만해.
왜 죽였어?
그냥 죽여버렸어.
탱탱아, 이게 우리야.
이유리.
이만희. 야, 서다포.
왜 죽였어? 이만희 왜 죽였어?
야,
왜
야, 서다포 바로 찍는 거 봐. 야, 서다포.
야, 이거 이만희야.
공범이어가지고 둘이 그런 거구만. 둘이서 거기서 스슥하고서 서로 거잖아.
야, 이거 이만희야.
서다뿌.
야, 이거 이만희야.
꿀탱탱 씨.
내가 말했잖아. 내가 아니.
이거
말했잖아.
와, 저거 무섭네.
와, 꿀땡땡 개씹트롤이네.
와, 꿀탱탱님 진짜 똑똑한 줄 알았는데 멍청하네.
뭐야?
아니 너 컴퓨터 문제
잘하는 척, 잘하는 척, 잘하는 척 하더만. 구독. 밀크 아니네. 쟤 진짜 미션 많았네. 겁줘야겠다.
식당인데 일단 제가 CCTV 짧게 본 느낌상 아마 다나짱일 것 같습니다.
왜죠?
식당 쪽 향했던 게 다나짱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탱탱이가 3시 쪽에서 아래로 내려갔고, 일단 확실한 거는 제가 갈색이랑 보라색깔 둘이 누구 죽였나 확인하려고 한 바퀴 뺑 돌았는데 보라색은 어디 갔는지 일단 모르겠고 향해실 쪽.
그리고 아얘 윗동선 탔어, 식당 쪽으로.
꿀탱탱이 3시 방향에서 아래로 내려갔어. 그리고
위로 갔다고 왜 거짓말하세요?
뭐 헷갈렸네. 뭐 나이가 들다 보니까. 쏘리요.
머리 탐정단이 캐리한다.
갑니다.
제가 봤을 때 성태형은 이번 킬과 관련 없는 임포스터인 건 확실합니다.
진짜 이거.
말을 안 돼.
난 아니야.
근데 성태랑 내가 거의 둘이 있었는데 말까 했는데 안 죽이더라고.
계속 같이 계속 같이 있었어.
나 계속
참은 거지. 왜냐면 릴카는 국밥이니까 살려두려고.
근데 식당 쪽에 있었던 사람이 다나짱밖에 없잖아.
눈길이가 보고 죽이고 간척하는 걸 수도 있지.
아 근데 이거 근데 눈길이 아니야.
다나짱 말이 맞아. 눈길이가 범인이야.
아니야, 타요 봐봐. 이거 눈길이 실력에 이거 한 명을 죽이고 자작한다? 이거 나짱이야.
3시에서 6시에 눈길이를 봤다고? 그럼 눈길이
봤어. 항해실에서 통신실 가는 게
아니,
눈길이
아니 이거 나짱이라고 얘들아.
아니면 미안.
나짱이라고.
나 영민이
눈길이 실력에 자작 절대 안 한다고.
아니 CCTV 접근했는데 왜 나를 안 믿냐?
아니 얘가 확실히 말해줬잖아. 아니 꼴통 새끼.
두 명 잡았어요. 죽여줘.
이거 왼쪽 한번 확인하자. 와봐 리카야. 이만희?
저 여러분들 저부터 얘기할게요.
같은데.
동선을 얘기해줄게요.
일단 저는 시작하자마자 전기실로 달려서 전기실 미션하고 원자로로 가서 원자로 미션하고 산소 오른쪽 걸 저 혼자 껐습니다. 왼쪽 걸 누가 건지 아직 안 들어보고 동선 들으면 나올 것 같고.
화장실로 들어가서?
있잖아요.
맞아. 그거 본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말만 길게 하면 뭐해?
아니 그러니까 본 사람이 많아요.
타요 아니면 탱탱이야 무조건 둘 중에 한 명인데.
릴카 누나랑 성태형이 둘이 계속 쉴드 치는 거 보니까.
<laughs> 야 릴카야, 릴카이 눌러.
나는 성태형이야.
야 릴카이 눌러 그냥. 야 여러분들.
성태형.
자 다뿌씨 서리씨, 자 소신 있게 누르세요. 갑자기 나를 본다고?
아니 성태형이라니까 왜 날 찍어 탱탱아.
성태는 아니야.
내가 형 찍어도
새벽 다 밀었네.
그리고 타요가 계속 탱탱이랑 이거 같이 있었거든.
뭉치.
아,
근데 형이 아무것도 안 했음.
이거 탱탱이네. 탱탱이야. 이거 무조건 계속 걸고 넘어져가지고. <laughs> 다 쳐다본다. <laughs> 다 쳐다본다. 존나 웃겨. <laughs> 죽여봐. 죽여봐 이 새끼야. 죽여봐. 얘 거의 확실하네. 얘 둘도 다뿌랑 설이랑 계속 뭉쳐있잖아. 이거 릴카 어디 죽어있겠다. 릴카 안 보인다. 왜냐면은 아 맞네.
일단 서리님이나 탱탱님 둘 중 하나.
둘 중에 하나야 무조건. 서리야 너 동선 말해봐.
나 아까 전에 전기실에서 그거 다운로드 받고 식당 쪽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던 중.
탱탱 시체 어디 있었어?
관리실에 있었습니다.
이거 서리님 같은데.
아니야 리카. 내가 근데 이거 너 이거 탱탱인데 이거 너무 티나서 자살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못해줬으면 좋겠는데 미션 다 깨가는데 왜 저 그냥 지는데요?
계속 스킵하려 그러는데 탱탱이가 이거 무조건인데.
그럼 서리 찍어. 그럼 서리 찍을 거야?
서리를 왜 찍어? 너를 찍어야지. 계속 스킵하자고 네가 말하는데.
아니 그럼 스킵을 해야지. 여기서 시민 죽으면 내가 죽으면 게임 지는데.
이거 여기서 하면 죽이겠네. 끝날 수도 있겠는데 저라면. 서리가 나 죽이러 오는 것 같은데? 서리야 이거? 맞네. 아씨 좆됐다. 이거 왜 봐라 빨리 봐라 빨리 봐라. 이거 탱탱이면 올라온다 이거. 와 개트롤 했네? 탱탱이 잘해서 여기 뭐 발견해 무조건 발견해.
제가 발견을 했고요. 하고 서리하고 이제 성태가 그 산소를 하러 오른쪽 산소로 갔어요. 근데 그 산소에서 두 명이 돼 있었는데 한 명으로 줄네 갑자기. 그래가지고 제가 식당에 서리를 만났는데 서리가 이제 시킬쿨이라 저를 못 죽이니까 아 저기 성태 시체 있겠다고 가니까 성태 시체가 있어서 제가 누른 겁니다. 그래서 미션으로 이겨도 되고 서리님 찍어서 대가리 찍어버려도 되는데 성태형을 죽인 게 괘씸한데 죽여버리죠. 당신의 인생의 동반자를
저는 서리님 찍겠습니다.
근데 얘들아 너무 과몰입하는데 나 같은 사람이 있어야 재밌는 거야 어몽어스는 얘들아. 어? 그럴 거면 씨
명탐정 코난 보러 가.
범인 100% 잡고 계속 잡을 수 있는 그런 명탐정 코난을 보러 가세요 애니메이션을.
코난 봐야 돼서 코 큰 난쟁이 보는 중.
아니 왜 이렇게 안 걸리는 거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진짜 이거 3명인데 왜 너무 안 걸리는 거 아니야?
뭐야? 이 새끼 그럼 어떡해?
두 명 잡았습니다.
경크야?
꿀탱탱 눈길이 둘 다 잡은 게 눈길이는 그 벤트 타고 나왔고요. 꿀탱탱은 그냥 라코 죽였어요.
나
둘 다 무조건이에요.
아니 거짓말 할 필요가 없어 타요는. 얘들아 알지?
만족스러웠다.
개트롤 했는데 눈길이랑 탱탱이랑?
이렇게 된 이상 전기만 존나 뜯어서 전기 못 고치게 해야겠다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켜보든지. 켜보든지.
아 이 새끼 일부러 끄네. 아 꿀탱탱 일부러 이러잖아. 아 잠깐만 이 새끼 일부러 이지랄하네 이 새끼. 기다려봐. 이 새끼 너무 티난다. 아니 이 새끼 봐봐 일부러 이지랄하지 개새끼. 움켰어?
자 꿀탱탱 달면 돼요. 와.
근데 한 명 누구냐? 왜 이렇게 많이 죽었지? 아 이거 내가 투표 안 할게. 일단
지금 전기실에 있는 사람 나랑 꿀탱탱이랑 성태형도 같이 있지.
릴카도 어디 있었어?
나도 전기실 쪽.
그러면 이만이네 끝. 오케이.
와 진짜 이거 뭉치 캐리다 뭉치 캐리. 라코야 보고 있지?
타요 다 잡았어 이거.
아니 야 눈길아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 나 진짜 반응 못하게.
아니 야, 나 그거 썰어줄 줄 알았지.
와 씨, 색깔 바꿨는데 또 안 걸려. 와 족같네. 재미 더럽게 없네. 빨리 죽여라. 채팅이 더 재밌다. 채팅이나 칠란다 씨 그래. 족같은 거.
들켰다. 아이씨.
나 이거
김성태입니다. 김성태예요. 제가 봤어요.
오른쪽에 그 총 쏘는데 밑에 그쪽이었거든.
에? 아니요, 제가 봤습니다. 성태 밑에 시체 있었고 바로 들켰죠.
저를 여러분들 경크입니다. 릴카님 저 죽이세요. 자 투표할게요.
아 여러분 저 얘기할게요.
저 경크입니다. 여러분들 경크예요. 여러분들 장난치려고 했는데 진지하게 할게요.
뭐야?
제 눈앞에서 탱탱이를 정확히 죽이는 거 봤어요. 제가 정확히.
얘기도 들어볼까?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 내가 무슨 양치기 소년도 아니고 왜 나를 안 믿어? 나를 얘들아.
저 죽이세요.
여러분들.
그냥 죽이세요.
여러분들. 아 조용해봐, 조용해봐.
식당출장 위에서 다운로드 미션 하고 있는데 갑자기 김성태님이 저 위에서 갑자기 쓱 오더니 갑자기 쓱 하고 다시 내려갔어요.
그렇다고 쳐. 그렇다고 치는데 이제 내가 이걸 경크를 해가지고 나를 죽여, 기금 들어 죽여라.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냐? 너희들? 이건 내 말을 믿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다프씨가 갑자기 릴카 옹호했죠. 이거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이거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릴카 누나 맞으면
소신껏 투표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릴카 누나 맞으면 다프도 같이 살면
다프 그냥 바로 달면 돼. 내가 한대. 너무 뻔해. 이거 인포 너무 못해 이번 판은. 이거 옹호했으면 안 됐어 다프가.
너였어?
와 나를
저 사람 3명, 저 사람 3명.
자 다프 또 나 찍었죠? 다프.
다나 다프. 어? 다나 다프.
그거 아니에요.
자 끝났다 이제. 아우 씨발 이거를, 와 이거를 내가 얼마나 양치기 소년 그게 있으면은 씨발 이거를 열변을 통해서 해야 되냐? 진짜 마태이가 한다.
제가
다프 아니에요.
성태형 맞았죠? 이거 다프잖아.
자 찍으세요 여러분들, 찍으세요. 그냥 너무 뻔했다. 너무 뻔했어.
다프가 다프한 거야 진짜 아님.
아 그럼 조용히 죽으세요. 트롤한 거니까.
아 다나짱 갈게.
오케이.
아니 다나짱은 아닐 거야. 다나짱이라고 하는 사람이 좀.
응 개트롤.
2cm 길어졌길래.
응 개트롤. 어? 진짜 10트롤. 와 진짜 10트롤이네. 뭐야?
약간 경크 느낌이요.
경크 이만이요.
아니 이거 제가
이만이 제 앞에서 죽이고 이거 신고했거든요.
전기실 바로 앞에서 시체를 발견했고 타요가 저 만나서 화들짝 놀랬는데 저 졸라 쫓아오면서 자기가 먼저 리포트 누르려고 했는데 제가 먼저 눌러가지고 회의 열자마자 자기가 경크라고 막 씹으렸죠. 너무 이렇게 당황한 듯이.
창고에서 통신실로 혼자 이동하신 분 누구예요?
라코 타요 같이 왔잖아요. 라코네 못 봤어요? 타요가 죽이는 거?
네, 저 못 봤어요.
그럼 타요 라코네 2명.
일단 라코는 확실하네. 라코부터 가자 그러면.
와 이만이 존나 소름 돋는다. 꼬리 자르는 거 봐. 저거 둘 무조건이라니까.
근데 라코는 무조건이고. 라코는 무조건이고. 아 잠깐만 나 너무 헷갈리는데? 이만이랑 타요랑? 나 멍청한 건가? 아 머리 아프다. 아우. 다나짱이랑 일단 같이 댕겨야겠다. 다나짱 어디 갔어? 나 일단 다 했으니까 나짱이 지켜줘야겠다. 다나짱 어디 갔어?
성태형 이거 이만이야. 무조건이야.
봤어.
이만이가 달고 끝내면 돼.
봤어.
와, 너 진짜 개소름 돋는다.
와, 진짜 개소름.
와.
내가 일단 다나짱 존나 내가 미션 다 끝나서 지켜주러 갔거든 계속.
타요 형.
좋긴 뭐가 좋아 이 양반아.
진짜 잘한다.
아니 뭘 봤는데?
뭘 본 거야, 성태형? 도대체 뭘 봤다는 거야?
아니 나는 탄압 당하려고 저러는 줄 알았어.
와, 거기서 다나짝이 소리네. 진짜 개뿌러.
아, 내가 이거 잘못 봤네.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아니 이거 내가 피곤해서 잘못 봤어 이거. 아.
<laughs>